<clears throat> 우리는 에이아이에 어떻게 대처해야하나. 자, 요거는 그 카페에 글이 두 개 나와 있는데 한 번에 합쳤어요. 에이아이 관련 법안 같은 게 막 있더라고. 십일월 십이일에 에이아이 기본법 시행령이라는 게 이제 입법 예고가 됐어요. 음. 구조조정 한다고 한 적 없고요. 에이아이 그러니까 투명성 확보를 하기 위해서 사업자가 고영향 에이아이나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한 제품 서비스를 제공할 때, 자, 말이 어렵죠. 제가 법 전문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긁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에이아이 썼으면은 밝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사용할 때 인공지능 기반에서 운용된다는 사실을 사전에 이용자들에게 고지하라, 이 얘기다. 어, 에이아이 원산지 표기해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쓸 거면은 표기해라 라는 얘기인데, 반면에 한편 에이아이 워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에이아이 쓰지도 않았는데 에이아이 썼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한쪽에서는 에이아이를 썼는데 안 쓴 척하고, 한쪽에서는 에이아이를 안 썼는데 쓴 척하는 거지. 그러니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거 에이아이 쓴 거 아니고요, 직접 한 땀 한 땀 한 겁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좀 더 신뢰감이 가잖아. 그런데 이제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음, 냉풍기의 풍량 조절 기능, 이런 거에 저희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풍량을 조절합니다 하면 신뢰성이 가잖아요. <laughs> 아니, 국책 과제명 지을 때 에이아이 워싱하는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그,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어? 에이아이를 직접적으로 사용하진 않았지만 이 기술이 에이아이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에이아이 연구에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게 맞죠. 어? 그렇게 <laughs> 얘기하면 안 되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어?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에이아이 워싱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자면요. 어, 자, 이거 긁어왔어요. 에이아이 워싱이란 실제로는 에이아이와 무관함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한 것처럼 소비자를 호도하는 행위를 일컫는다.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도 아니면서 <laughs> 에이아이인 척 이름 붙였다. 이게 에이아이 워싱입니다. <laughs> 자, 지난 십일월 십일일 공정거래위원회에 따르면요, 최근 공정거래위와 한국소비자원은 에이아이 워싱 행위에 대한 의심사례 모니터링을 진행했습니다. 다행히도 논문에 대해서는 진행하지 않았고요.
올해 오월에서 칠월까지 일곱 개 국내 주요 오픈마켓에서 판매 중인 가전 전자제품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스무 건의 AI washing 의심 사례를 발견했습니다. 다행히도 논문을 대상으로 진행하진 않았고요. <laughs> 자, 온도 센서 기반 냉풍기 풍량 조절 장치 조절 기능을 AI 냉풍 조절 광고로 광고하거나 뭐 제습기 센서 기반 자동 습도 조절 장치를 AI 기전으로 표시한 거죠. 제가 봤을 때 그냥 PID 쓰고서 에이아이라고 <laughs> 얘기한 것 같아요. 아, 이제 피아이디라고 하면은 현재값 보고 이제 예를 들면은 지금 삼십 도야. 아니, 겨울이니까 뭐 지금 방 온도가 십 도야. 이십 도로 맞추고 싶어. 그럼 현재 이십 도고 목표값 이십 도다. 오차가 이제 목표 빼기 현재가 마이너스 십 도죠. 오차가 마이너스 십 도야. 그러면은 올려. 계속 이거를 실시간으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피드백을 반복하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아, 지금 온도가 오차가 이제 그러니까 온도가 낮으니까 방 온도가 낮으니까 불 때, 어, 불 때 하다가 올라가다가 이게 만약에 이십일 도가 돼버렸어. 이십일 도가 돼버리면은 아, 불 꺼! 뭐 요런 거예요. 이게 피아이디예요. 쉽게 얘기하면. Proportional Integrated Differential 맞나 저거? 아이디는 적분 미분 맞는데? P가 저게 맞나? 맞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원리 생각하면 맞을 것 같은데? 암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에이아이인데 AI 아닌 척하는 애들이랑 에이아이도 아닌데 에이아이인 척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우리는 에이아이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 우리는 에이아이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 이런 식으로 제목을 써서 예, 기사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두 개죠. 기사 두 개 가져와 봤습니다. 아, 맞아요? 어, 맞다고 합니다. Principal ideal <laughs> domain은 아니고요. 아니 그니까. 아 그리고 예전에 그런 것도 많았어. quantum도 아닌데 뭐만 하면 quantum 붙이는 거 많았어. 그래서 quantum 하면은 막 와, quantum. 아, 그 이것도 근데 말하기 되게 애매한 게 가- 요즘 가전제품 뭐 이런 거 다 quantum 솔직히 들어가지. 퀀, 그 양자역학 들어가지. 당연히 양자역학이 들어가는데 기존 거랑 다른 양자역학 기술이 들어간 게 아닌데 퀀, 어, quantum dot 이런 거 라고 아, 그 얘기 안 할게요. 왜냐면은 그런 데서 광고 줄까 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그- 나 그걸 별로 욕하고 싶지 않아, 이게. <laughs> <laughs> 아, 아무튼 아, 근데 이게 또 그 미국에서는 quantum 하면은 되게 그런 거 생각하는 것 같아. 국방 기술 막 그런 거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 그 미국 갈 때, 미국 출장 갈 때 이제 뭐로 왔냐? 아, 리서치 때문에 왔다. 아, 뭐 연구하러 왔어요. 하면 그냥 이렇게 물어봐. 그냥 이렇게 막 찍으면서 아, 뭐 무슨 연구하러 왔어요? 하면은 아, 뭐 quantum quantum 그 뭐 합니다. 뭐 합니다 하면 이제 그 사람들 이제 눈 휘둥그레져 가지고 quantum quantum 그래서 이 새끼들 우리 국방기술 빼러 왔구나 이 새끼들. 어? 한국? 코리아? 이 새끼 North Korea 아니야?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quantum이라 하지 말고 그냥 고체 물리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 우리 반도체 하러 갔다 이렇게 얘기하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아, 아 semiconductor I know 삼성 삼성 이렇게 하고 금방 통과가 되기 때문에 우리 고체 물리 연구하시는 대학원생 분들은요, 이제 뭐 quantum material 연구한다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그냥 semiconductor 연구하러 왔다고 하세요. 저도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넘겨주더라고요. 아, 삼성 I know 배터리 배터리. 자, 아무튼 간에 예, 그렇게 대처하시고 우리는 AI 어떻게 대처할지 좀 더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